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노웅래입니다. 노웅래입니다. 뭐 한 게 있냐 이런 얘기 그냥 보통 흔히들 제일 많이 <laughs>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먹고 살게 해달라는 얘기랑 야당 분열한 얘기, 싸우지 말라는 얘기, 그 세 가지 얘기 주로 많이 하죠. 우리 동네로 따지면 마포를 보면 지금은 생각보다는 교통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서 이제 여기는 교육 문제가 제일 많아요. 여기가 아파트 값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교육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커. 그래서 좋은 학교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러니까 좋은 학교가 되니까 좋은 학교를 육성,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산 투자를 많이 해서 해달라든지, 학교라는 게 생길 수가 없잖아요. 수요 공급이 맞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그건 다 포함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해서 예산을 집중적으로 학교 예산에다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김상훈 시의원 포함해서 서울시 예산, 국비, 구비 해갖고 투자를 하는 거죠. 예, 이제 4.13 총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총선하면 지역 일꾼을 뽑는 건데, 뭐 낙하산이니 떴다방이니 보따리 장수니 뭐 좋습니다. 누가 와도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역을 위해서, 마포를 위해서 누가 더 일 잘할 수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께서는, 주민 여러분께서는 잘 판단해 주시고, 제가 4년 동안 낙선 한번 하고요. 4년 동안 일을 했는데 4년 동안 일한 노웅래가 믿을만 하면 찍어주시고, 아니면 개판 쳤으면은 평가해 주시고, 그래서 요번에 제대로 평가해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